다가와. 뭐? 어? 난 지금 거기까지. 진석이랑 방 보러.
아 진짜? 나도 진석이랑 방 보러 갈래 했는데.
이 안 담길 것 같은데. 제발 길을 못 찾노. 통로 사이만 살다가 그래야 됐나? 아, 촌놈 또 겨, 경기도 와서 길을 헤매네.
지금 저 일 호선 타고 가면 되거든요.
일 호선요?
예.
일 호선을 못 찾잖아요. 지금 못 찾고 있는데.
일 호선 저기 저로 가면 돼요.
절로 가보자고요?
아, 저기로 가면 돼요.
<laughs>
따라서.
겨우 탔네.
아유, 금방 탔어.
뭐 이래 돼 있노 열차가.
아, 뭐 알겠나. 지하철도 없는데 살아가지고.
나 부산 출신인데요.
양산 출신이다, 이거. <laughs> 아니, 그래, 아무리 그래도 출신은 속이면 되나.
내려가서 타야 됐네. 그 말을 안 듣네.
아씨, 아닌 것 같은데. 잘못 온 것 같은데.
왜 또 올라가노?
내려가는 게 없다, 이거. 보자. 그래서 그 길 몰라가지고.
야, 니 진짜 내 없었으면 어쩔 뻔했노. <laughs> 다가와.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 제 친구가 이제 대구에서 근무를 했는데 이제 경기도 안양으로 옮긴다고 그래서 같이 방을 보러 왔습니다.
타시오. 친구 김진석입니다.
오케이. 방의 거리는 뭐 어느 정도 생각하는데?
방은 어, 뭐 걸어서 삼십 분도 괜찮고, 뭐 지하철을 타고 가든 버스를 타고 가든 총 이제 출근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되는 곳으로 좀 구하려고.
어, 삼십 분 정도.
음.
네, 갈 수 있겠나?
어디를?
강아지가 좀 많은데.
어, 강아지는 뭐 묶여져 있으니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
<laughs> 방금 뛸라 했던 것 같은데.
어, 강아지는 뭐 묶여져 있으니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
<laughs> 방금 뛸라 했던 것 같은데.
그거 뭐 손 들고 사람 요청하면 되니까 강아지가 뛰어오면.
아, 오케이. 아, 그리고 금액대는 어느 정도? 이런 건 공개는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네. 어, 금액은 우선 보증금 삼천에 월세는 한 삼십에서 한 사십 정도 생각하고 있고,
월세는 삼십에서 사십 정도 생각하고 있다.
우선은 한 육 개월 정도 살 수 있는 집이면 좋긴 하겠는데, 그거는 뭐 이야기를 좀 해보고 결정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오늘 잘 한번 알아봅시다.
예, 한번 알아봅시다.
네.
화이팅!
오케이. 그래도 또 좀 같이 오니까 괜찮나?
아무래도 혼자 오는 것보다는 같이 와서 좋지.
어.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함께라서 좋지 뭐.
아, 그렇지.
여긴 도배장 아니 도배 해갖고 들어온 지 저기 뭐야 석 달인가 됐나?
네네.
안 살았어요. 한 번도.
어, 아, 돈을 주고 살
부부 부부 부부싸움. 저 농담인 줄 알았더니 진담이더라.
부동산으로 갈게요, 제가. 네.
네.
네, 여기 베란다가 이렇게 있고요.
네.
세탁기, 에어컨 이렇게 하나도 없어요.
넓네.
아, 네네.
근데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해갖고 이거를 새로 다 놔주는 거예요.
분리돼 있고, 예,
아,
음.
없었다가 옵션이,
네.
네, 이제 이거 들어온 거예요. 이거 놔주려고.
아, 추가로 거구나.
예, 에어컨 다르실 거고, 실 거고.
음,
여기 좀 열어놓으면.
음.
이게 여기 베란다가 공간이 조금 있고, 음.
음,
저쪽이 남향이에요.
아, 네.
음, 들어와 보세요.
아, 확실히 아까보다 방이 격차네.
이거는 풀옵션이에요. 룸 다. 옷장까지 뭐 화장실, 세탁기 여기 있고, 냉장고 여기
여기 크네.
어,
크고 이거는 아까 또 그거 삼천오백짜리 못 산 이거는 좀 관리비 빼면은 여기는 인당 만 팔천 원이에요.
네. 음,
근데 이제 개인 설치 다 해야 되죠. 옷장 에어컨 이제 다 있고
음,
이거 넓죠?
많이 지쳐 보이네. 좀 지쳤나?
이 집 구하는 게 정말 쉽지 않네요.
그럼 뭐가 쉬워요? 삼행시 한번 해볼래요?
삼행시도 쉽진 않아요. 도전을 해볼게요.
다가와. 아, 지금까지 한 다섯 개 정도 방을 봤는데 괜찮은 게 없죠? 여섯 개 봤나?
한 여섯 개 정도 본 것 같은데 막닥이 마음에 드는 게 없기는 해요.
가격대가 좀 그래서 그런가
괜찮은 신축 살려면 보증금보다는 월세가 오십에서 육십 정도로 올라가야지 좀 괜찮은 방을 볼 수 있는 것 같고, 보통 지금 본 집들은 보통 한 십 년, 이십 년.
넘었죠. 지금 난 사실은 진짜로 이게 제가 울산에 살고 있지만 제가 외관에 살 때도 엄청 컸거든요.
음. 확실히 지방이 집값이 싸요. 확실히 싸요.
싸고 크고 뭐 깨끗한 느낌도 있고
여기 보니까 관리가 전혀 안 돼 있는 것도 많고, 녹슨 데도 너무 많고, 곰팡이도 많이 쓰러져 있어요. 근데
그 정도면은 아니요. 제 생각엔 그 정도의 이제 붙박이 자기나 이렇게 있으면은 충분히 자기 생활하는 데는 가능할 거라 생각. 지금은 지금 봤던 집들은 전부 다 이제 자기가 행거를 설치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공간이 안 나오거든요.
음, 맞아요. 티비도 보통 다 없고, 어, 인터넷 같은 경우에도 뭐 되어 있는 곳이 없고,
일단은 몇 군데 더 알아보고 이제 뭐 없으면은 뭐
캠핑카를 알아보러 <laughs> 가신다고.
아, 예. 텐트 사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 좋네, 자리. 여기 보세요. 좀 좋은데 여기 텐, 텐트 딱 피고 괜찮은데.
약간 친화적이긴 하네요, 여기가.
아직 그래도 장난칠 기분은 남아있네요.
아직 기분은 괜찮은데 걱정이에요, 진짜. 이거를 구할 수 있냐 없냐가.
구할 수 있어요. 어쨌든 조금만 더 힘내서 살짝 보고, 어, 아까 괜찮은 집이 있었으니까 그곳으로 한번 가서 보고 이제 결정을 합시다.
네. 음. 음.
티비는 따로 없는 거죠?
모니터는 갖고 오셔야 되고요.
네.
이게 옷장이에요. 이게 아래 위에 옷장. 여기 수납 양쪽에.
음, 네.
이거 긴 옷장. 여기 전자레인지 있고, 이거 식탁이고.
음, 네. 음,
응? 여기 이거 수납장 있고, 밑에 수납장 있고, 이거 냉장실, 냉동실. 여기 세탁기 있는 신발장.
아, 네네.
여기 친구들 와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것만 지키면 돼요.
아, 네.
여기는 물 모다지 나와서 물 잘
마지막 집 보고 좀 살짝 얼굴이 좀 돌아온 것 같은데.
네, 지금 한 줄기의 빛을 본 듯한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좀 이제 좀 웃음을 찾, 찾았네. 오케이. 저도 만족합니다. 집이 좀 괜찮았어요. 이뻐. 햇빛도 잘 들어오고.
어, 수납 공간도 뭐 많진 않지만 제가 뭐 정리 잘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충분히 저기는 다 들어간다.
근데 이제 침구 같은 걸 좀 정리하기가 쉽,
침구 제가 알아봤어요.
어,
사이즈 다 쟀어요. 줄자 있잖아요. 제가 줄자 들고 다니거든요.
안 쟀잖아요.
쟀어요. 못 받는다. 어디 갑니까?
예약하러 갑시다.
<laughs> 예. 아, 드디어 결정 내렸네. 오늘 한 여섯 개 봤나요?
네.
일곱 개 봤나?
이게 이제 일곱 번째.
어.
나와요. 그거 짓기 건물 올리기 전에 땅으로.
음, 네네. 아,
그래서 여기 등기부 등본 이제 건물 올리면서.
오, 공부 자세 나오는데. 이과 일 등.
간다, 간다. 어, 지역이면
조지스, 조지스. 그럼 일단 건너자. 택시 절로 오면은 금전, 금천 구청에서 이제 미아가 됐어요. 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 뭐 아무것도.
어, 그거 아셔야 됩니다. 금정구청에서 광명역 가는 지하철은
네모다.
잘 없다.
오케이.
삼십 분을 기다려도 안 온다.
뛰어 올라왔는데, 뛰어 올라오면 뭐하노? 여기서 답이 없는데. 버스를 타야 되나 택시를 타야 되나. 택시가 없는데.
버스 탈까? 아,
카카오 택시?
네.
아, 이걸 생각을 못했네.
아, 이제 잡힌 거다. 아까까지 안 잡혔다. 카카오택시.
오케이, 오케이. 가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어.
승승장구하시고요.
오케이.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오늘도 이제 어, 오늘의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